오늘은 어, 코로나십구 어, 방역 단계 중에 이제 삼 단계로 격상해야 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일주일 평균으로 볼 때 코로나 삼 단계로 이제 격상할 수 있는 조건이 팔백 명에서 천 명 사이 확진자가 나올 때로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이 기준을 만족했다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정부에서 바로 오늘, 어, 삼 단계를 선언을 한다 하더라도 이것이 이상할 것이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요. 그래서 삼 단계가 되면 도대체 어떤 점이 우리 일생, 일상생활에서 달라질지 제가 좀 찾아봤는데요. 가장 큰 변화는 노래방이라든지 피씨방, 그리고 뭐 미용실 이런 부분까지도 모두 이제 문을 닫게 되고요. 어, 마트라든지 편의점이라든지 이런 생활용품을 살 수 있는 그런 곳들은 문을 열지만 백화점 같이 이렇게 대형 규모의 점포들은 문을 닫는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, 어, 이제 방역에 조금 더 신경을 쓰셔서 개인 위생과 이런 사적인 모임들을 조금 자제를 한다면 우리가 굳이 삼 단계까지 가지 않고 지금 단계에서 마치 삼 단계를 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거두어서 정부에서 삼 단계를 선포하기 전에 우리가 그렇게 노력을 한다면, 어, 그런 최악의 사태까지는 오지 않도록 막을 수 있지 않겠나 싶은 그런 생각도 조금은 들고요. 어, 이 위기를 다 같이 이겨나갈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